아, 얘 뭐야? 얘 뭐야? 아, 얘 뭐야? 아니, 나와, 나와. 아, 나와. 아니, 아니 뭐야?
관심 씨. 어, 어 뭐야 주이트다.
야, 조기태 뭐야? 야, 못 는다, 못 는다.
야!
야, 민혁이 맞지 마.
이 단계 우리 공격수였으니까 좋지.
야, 다들 발목 조심해. 정인 화이팅! 아 맞다, 우리 골키퍼. 아, 나 골키퍼. 오! 조기태 뭐야? 제가 저런 애가 아닌데.
야, 공항도기 다 망친다.
야, 야, 특별히 장갑 줄게.
또 너야 또 너.
장갑.
잠깐.
시끄러, 빨리. 야, 야, 너 뭐하냐? 일로 해야지.
안 보였어.
시끄러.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어디가 어디가 아니? 빨리 해라.
왜요?
탔나?
어, 형 상해야 돼.
벌려, 주시 벌려.
야, 이게 뭐냐? 뭔 볼이냐?
막아놔, 막아놔, 막아놔. 앞으로 톡, 앞으로 톡.
야, 뭐야! 와, 와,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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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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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운명의 장난인가?
졌다.
반대, 아, 반대, 아니, 아니.
오케이, 나이스 민서. 들어온다, 들어온다 민서.
돔구장 아니었으면 더 재밌겠다 손.
그래.
어우 야야야 저 손 개 아프겠네.
어, 그러니까.
어 뭐야 이거.
어, 골키퍼 장갑 여기 더 해야 하던데? 그런 거 같은데? 오, 오.
영대 영인가? 영대 영이지.
어? 나, 뭐, 나 몰라. 형 십삼 분 뭐라는데? 십삼 분이라는데 형?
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이 분 남았어, 이 분.
이 분 나왔대, 이 분.
야, 근데 뛰지도 않는 재영이가 뭐. 그냥!
저기 지금 헐떡이고 있는데 형, 뭔 소리야 형. <laughs>
그러니까 뛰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.
민서야, 놀아야 돼 계속.
오, 나이스.
왔다, 공항도 왔다. 날린다 이제.
나, 아, 까비. 조식 오늘.
어, 준식이 샤우팅 좋네.
기태 왜 이렇게 코뚱잉 닮았냐, 기태?
<laughs>
<laughs> 마른 코뚱잉 닮았는데? 어우. 이거 화장 바꿔야 되나?
어, 장갑 따뜻하다 형. 좋 좋은데?
야, 끝나, 끝나, 끝나. 오케이, 오케이.